수학을 서술하다 신수학 공통수학 1 개념원리, 오늘은 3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차 방정식 ax 세제곱 플러스 bx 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는 0. 여기에서 세 개의 근. 자, 여기서 얘기하는 x값을 얘기를 하는 거죠. 자, x값이 알파, 베타, 감마이면, 자, 이러한 관계가 성립한다라는 건데, 얘네가 왜 그렇게 되는지 먼저 설명을 하고 그 뒤에는 이 내용을 암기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가 3차 방정식에서 세 개의 근 x값인 거죠. 자, x값이 알파가 가능하다, 알파라고 하면은 x 빼기 알파라는 인수를 가져야 돼요. 자, 왜냐면 내가 알파를 집어넣으면 0이 돼야 되는 거니까. 자, 그러니까 여기 3차 식이 있죠. 자, 여기서 내가 알파라는 근을 가지려면 x 빼기 알파라는 값을 인수가 있어야지 알파를 집어넣었을 때 좌우가 어떻게 된다? 0이 된다라는 거죠. 자, 여기 지금 방정식인 거예요. 자, 그러면은 베타라는 근이면 x 빼기 베타. 자, 감마라는 근이면 x 빼기 감마라는 근이 있어야 돼요. 자, 그리고 최고차항은 항상 여기서 얘기한 a가 돼야 되겠죠. 왜냐면은 얘네들을 그냥 전개를 했을 때는 x 세제곱이죠. 1이에요. 자, 그러면은 얘를 냅두고 얘네를 전개를 하게 되면 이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걸 똑같이 여기서 a는 절대 0이 아니죠. 3차 식이 되려면은, 3차 방정식이 되려면은 최고차항의 계수가 0이 되면 안 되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뭐 할 수 있어요? A로 나눌 수 있어요. 자, 그럼 A로 나눴을 때 얘는 x 세제곱, a분의 bx제곱, a분의 cx 더하기 a분의 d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는 a를 나누고 나서 이 식을 이제 전개한 식을 그대로 써주시면은요. 좌우를 우리가 계수 비교. 자, 그러니까 얘는 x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우리가 계수끼리 비교가 가능하겠죠. 그렇게 되면 위에 나와 있던 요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가 마이너스 a분의 b라는 요 마이너스를 옆으로 준 거죠. 아, 근과 계수가 이러한 관계구나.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감마, 감마 알파는 a분의 c라는 관계구나. 알파 베타 감마는 마이너스 a분의 d라는 관계구나 라는 게 나오는 거예요. 그럼 이거 이제 어떻게 하면 된다? 외워서 쓰셔야 돼요. 자, 그거를 제대로 확인을 하고 있는지 밑에 문제 예제에 꼼꼼하게 다시 한번 풀어보시면서 외우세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지금 세 개의 수를 근으로 하면, 자, 얘가 누구의 값이 되는 거죠? x의 값. 그럼 이걸 근으로 할 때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 x 빼기 감마라는 인수를 가져야지 이 3차 방정식이 성립한다라고 했었죠. 자, 그럼 걔네를 가지고 x 세제곱의 계수가 1인 1인 3차 방정식을 나타내면 이렇게 되는 거고, 그걸 전개를 하면 이렇게 됩니다 라는 건데, 이게 왜 이렇게 전개가 되는 거죠? 헷갈리시면은 이거 두 개 하고 하나 마저 전개 하나씩 하나씩 해서 눈으로 직접 확인하세요. 그렇게 하고 인지를 확실히 한 뒤에 그 다음에는 암기해서 쓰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암기하셔야 되는 내용이니까 반드시 이해가 되는 학생은 상관없지만 안 되는 경우에는 일일이 한번 전개하세요. 해서 확실하게 아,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라고 받아들이신 뒤에 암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그 뒤에 페이지 해서 요 과정 계속해서 근과 계수의 관계 공식 외우면서 하도록 합시다. 자, 3차 방정식에서 켤레근의 성질은 뭐냐라고 하는데 3차 방정식이라고 하면은 근의 개수가 기본적으로 몇 개가 되는 거죠? 3개. 자, 2차 방정식은 몇 개죠? 2개. 그럼 선생님이 4차 방정식은요? 4개. 자, n차 방정식일 때 근은 기본적으로 n개입니다. 자, 그런데 거기에서 실근과 허근의 개수가 달라지는 거지 근 자체는 n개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그런데 우리가 3차 방정식에서 계수가 유리수일 때와 실수일 때 구분을 해서 만약에 한 근이 이렇게 p 플러스 q 루트 m이라는 근이 있으면 선생님이 p 마이너스 q 루트 m이라는 근도 있대요 라는 게 맞나요? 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럼 이게 실수일 때는 p 플러스 qi라는 근이 있는데요. 선생님 p 마이너스 qi라는 근도 있어요 라고 한 거예요. 자, 우리가 계수가 유리수냐 실수냐 두 개 같이 보면서 하세요. 아, 계수가 유리수일 때, 아, 실수일 때 뭐가 다른 거지? 자, 그때 근데 세 근 중에서 두 개의 근이 지금 위에서 설명한 켤레근으로 되면 나머지 한 근은 유리수, 한 근은 실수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일단 이 한 근이 없는 상태에서 그러면은 무슨 식이 되죠? 2차 방정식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3차에서 근 하나를 제외하고 2차 방정식이에요. 그러면은 선생님, 우리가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라고 배웠고요. 여기서 근의 공식에서 2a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를 배웠어요. 자, 근데 여기서 a, b, c가 유리수다라고 했는데 루트가 살아있는 거예요. 그럼 반드시 그 앞에 누가 있어야 돼요? 플러스도 하나 있고 마이너스도 하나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요렇게 플러스인 근이 생기면 마이너스인 근은 따라 생기는 거구나. 마이너스일 때도 마찬가지죠. 부호는 똑같이 뿔마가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켤레근이 존재할 수 있구나. 자, 그럼 실수일 때는요. 이 안에가 음수도 가능한 거죠. 그럼 누가 나와요? i가 나와요. 아, 그래서 실수일 때 만약에 얘가 i가 존재하면 여기가 지금 다 존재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앞에 누가 같이 있는 거죠? 플러스 마이너스. 아, 플러스도 있으면 마이너스도 있구나. 그래서 이렇게 켤레근이 짝지어지는 거구나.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반드시 근데 요거 할 때는 유리수니 실수니 조건도 항상 꼭 살펴보면서 하셔야 돼요.
그냥 무작정 아, 루트 있으면 무조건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이렇게 하시면 조건에 맞지 않는 경우에 틀릴 수도 있습니다. 반드시 조건 확인하면서 문제 하나씩 풀어보면서 여기서 선생님이 아까 앞에서 근과 계수의 관계도 얘기했죠. 자, 근과 계수의 관계 처음에 잘 모르겠으면 직접 얘네들을 근이라고 해서 전개를 하면서 확실하게 이해하고 받아들이신 뒤에 그 뒤에 아, 요렇게 공식은 암기되는 거야 라고 하면서 문제를 풀면서 다시 한 번씩 공식을 제대로 내가 외우고 있는지 자, 확인을 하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세요. 자, 그렇게 해서 지금 여기는 다 근과 계수의 관계 제대로 암기하고 있니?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반드시 근과 계수의 관계 확인하면서 한 번씩 쓰는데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잖아요. 근데 이거 안 쓰고서는 틀리는 것보다는 쓰고 맞히는 게 낫겠죠. 귀찮아도 한 번씩 쓰면서 완벽하게 외울 때까지 하세요. 그리고 외우고 나서도 사실 변형된 식들을 보기 위해서는 반드시 얘네들이 꼭 필요합니다. 자, 그럼 걔네들에 맞춰서 문제를 풀면서 여기 9번 보시면은요. 3차 방정식의 한 근이 선생님이 이렇게 1 플러스 i래요. 그런데 실수 AB야. 이 실수라는 거는 여기 1 실수죠. 얘도 실수에 들어가요. 계수가 A 실수죠. 마이너스 4도 실수죠. B도 실수죠. 그럼 계수가 뭐일 때? 실수일 때. 아, 요러한 근이 있으면 1-i라는 근도 있다고 했는데, 켤레근도 있다고 했는데, 그럼 내가 이걸 하나를 알파, 이거 하나를 베타라고 놓고 풀까? 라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 하나는 몰라. 감마야. 이렇게 잡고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해라 라고 했는데 그러면 나는 근과 계수의 관계 알파, 베타, 감마를 더한 거 두 개씩 곱해서 더한 거 세 개 다 곱한 걸 이용을 해서 문제를 풀어보자 라는 거예요. 자, 그거 이용을 해서 반드시 확인을 하시고요. 우리는 그러면은 그 뒤에 요 방정식 x세제곱은 1의 허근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요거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을까요? 자, 물론 지금 처음 배우는 분들도 있고 방정식 x세제곱은 1이에요. 자, 얘 똑같은 거예요. 부호만 달라져요. 근데 여기에서 뭐냐? 한 허근, 실근 아니죠. 실수인 근 말고 허수인 근을 오메가라고 한다면 이라고 했어요. 이거를 오메가로 1등, W라고 1등 크게 상관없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오메가 반은 오메가의 켤레복소수다라고 되어 있죠. 자, 요렇게 됐을 때 반드시 이 두 개의 식, 이 두 개의 식은 문제의 위에다가 먼저 써놓고 시작하세요. 풀이과정 쓰기 전에 아, 얘를 먼저 써놓고 그거에 맞춰서 식을 변형시켜서 풀자라는 거예요. 그럼 선생님 이거는 왜 쓴 거죠? 자, 밑에 보시면은요.
그러니까 x세제곱은 1이야. 자, 여기서 한 허근이 오메가다라고 하면은 x 자리에 누굴 집어넣어도 된다 그랬죠? 오메가를 집어넣어도 된다 그랬죠? 아, 요렇게 해서 저 식이 나와 있는 거구나. 얘는 음수일 때죠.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x세제곱이 1이라는 건 우리가 왼쪽으로 넘겨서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요렇게 두 개의 근으로 두 개의 식으로 나뉠 수 있어요. 자, 인수분해가 됐어요. 얘가 0이거나 얘가 0이어야 되는데 x 빼기 1이 0인 거 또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 0인 경우. 그런데 이거는 x가 1이라는 무슨 근이에요? 실근이에요. 그럼 우리가 찾는 오메가를 여기다가 쓰면 돼, 안 돼? 안 되죠. 아, 그럼 얘는 뭐죠? x는 2a분의 마이너스 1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하면 3i 이렇게 나오네. 그러면은 이 i라는 근이 있다, i라는 숫자가 있다는 거는 이건 뭘 얘기하는 거죠? 허수인 근. 아, 이게 허근이구나. 근데 뭐 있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근이 두 개인 거죠. 아, 그래서 여기에다가 일단 얘의 근이 오메가는 맞으니까 오메가를 집어넣어 보자. 그럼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1은 0이야. 요렇게 쓰고 여기에서의 근이 지금 이거잖아요. 뿔마 붙어있죠. 하나는 오메가, 그 하나는 켤레 복소수. 오메가 바로 쓰시면 되겠죠. 허수 부분의 부호가 다른 거. 그럼 두 근의 합은 이게 오메가의 두 개의 근인 거니까 마이너스 a분의 b 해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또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 식이 나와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얘는 뭐냐? 여기 있는 오메가 제곱이 옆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오메가. 자, 여기에서의 그럼 오메가 바, 얘는 오메가 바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오메가. 이거 두 개가 같죠? 그럼 얘네 두 개도 같단 얘기죠. 자, 그리고 하나 더. 여기 오메가가 똑같죠? 자, 그럼 얘는 오메가 분의 1 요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 두 개의 식은 위에서 파생된 식인 거죠. 그래서 위에 거를 정확하게 외우고 이것까지는 외우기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아, 여기에서 이렇게 하나씩 찾아가면 되겠다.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으니까 같은 원리로 밑에 음수일 때도 한 번씩 정리하면서 아, 이거 이렇게 되는 거야 라고 한번 정리한 뒤에는 반드시 이 문제가 나오면은 요 두 개의 식은 외워서 쓰고 시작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걸 이용을 해서 어떻게 문제들을 풀어가는 건지 변형시켜서 반드시 꼭 그 식들을 써놓고 시작을 하세요. 자, 그렇게 해서 얘네들 문제를 풀면서 모르는 거 있으면 질문하시고요. 연습 문제까지 쭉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